내일 그 금요일은 그 돈복 터지는 세상을 또 속도감 있게 앞당겨주는 그 적토마의 날이 전개가 됩니다. 이런 그 대박 터지는 또 재수 있는 그 적토마의 날 또 하게 되는 그 돈복 터지는 그 백두대간 풍수기원은 지금 접수 중입니다. 이렇게 그 돈복 터지는 그 풍수기원에 또 접수를 하시게 되면 여러분들께서는 그 유월에 걸어두는 그 풍수소품 돈벼락, 그리고 그 칠월, 팔월에는 내년도 그 적토마의 해를 그 미리 그 돈복을 준비하게 도움을 주는 그 말마자가 새겨진 부석사의 그 벼락 맞은 그 느티나무로 만들고 있는 그 돈벼락 목각 호신부를 또 선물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. 오늘 그 을사일 그 밤에 여러분들께서 그 머리맡에 꼭 놓고 주무시면 좋은 게 있습니다. 돈복을 또 크게 그 부르는 게 있습니다. 오늘 그 여러분들께서 머리맡에 그 놓고 주무시면 좋은 것은 바로 책입니다. 책 한 권을 그 머리맡에 꼭 놓고 주무셔 보시기 바랍니다. 이때 그 책의 그 종류는 크게 그 상관이 없습니다. 아무 책이나 그 다 좋습니다. 을사일은 그 우리의 그 지혜와 그 직관으로 돈복을 또 크게 그 열어주는 날입니다. 밤시간 여러분들이 그 주무시는 시간은 그 금전운 충전에 또 유리한 시간이 돼줍니다. 이때 그 머리맡에 그 무엇을 놓고 그 주무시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그 돈복 터질 그 환경이 또 크게 그 달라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을사일의 그 기운은 또 우리의 그 지혜와 또 직관을 깨우게 됩니다. 이때 그 머리맡에 그 책을 놓고 그 주무시게 되면 이런 그 을사일에는 지식의 그 상징 또 지혜의 그 불씨가 여러분들께서 그 잠든 그 수면 시간에 무의식에 그 스며들게 됩니다. 재물 획득으로 이어질 그 영감들이 이 시기에 또 활성화가 된다는 것입니다. 이때 그 책의 기운은 오행 그 목의 기운을 또 크게 그 자극을 합니다. 책은 그 오행 목의 그 기운을 가득 담고 있는 그 대표적인 또 풍수 매개체로 또 작동을 합니다. 이렇게 그 머리맡에 그 을사일에 놓아둔 그 책 한 권 때문에 재물의 그 근원적 에너지들이 그 증폭이 되면서 또 금전운을 강하게 또 끌어당겨 준다는 것입니다. 재물의 그 집중에 또 최적의 풍수적 배열이 되어줍니다. 오늘 밤 여러분들께서 머리맡에 이렇게 그 책 한 권을 놓고 주무시는 이런 간단한 또 풍수적 조치로 여러분들의 그 무의식적인 잠재된 그 지혜로 또 재물운을 크게 그 끌어당기는 그 돈복 터지는 그 상승작용을 크게 그 거둬들이시기 바랍니다.